뭐라고요? 영국에서 한글 학교가 기적을 만들었다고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국 런던의 한글 학교에서 벌어진 한 가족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최근 영국에서는 한류와 K콘텐츠의 인기로 한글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4년 기준 영국 내 주요 도시에 위치한 한글 학교는 약 40여 곳에 달하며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한글과 한국 문화를 배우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드라마, K-팝, 한국 영화의 세계적 인기가 영국 현지인들의 한국어 학습 열풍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한국 입양아 가정이나 한국인과 결혼한 국제 커플들도 자녀의 뿌리 교육을 위해 한글 학교를 찾고 있습니다. 영국 한글학교 협의회 KoreanLanguageSchool Association UK는 매년 한글날 기념 행사와 한국문화 체험 행사를 개최하며 한글 보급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해들을 수 있습니다. 영국 런던 외곽 평범한 가정에 입양된 한국계 소녀 엠마 그리고 엠마의 부모인 마크와 소피아는 딸이 사춘기에 접어들며 자신의 정체성에 혼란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엄마, 나는 대체 누구예요? 엠마의 물음에 소피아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인터넷에서 한글 학교라는 단어를 처음 접한 부부는 망설임 끝에 런던 중심부의 한글 학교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문제는 예상보다 컸습니다. 한국어는 너무 어렵고 우리는 한국 문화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요. 마크는 좌절했습니다. 교실 문턱조차 쉽게 넘지 못했던 그날, 엠마는 부모의 등을 밀며 속삭였습니다. 부탁이에요. 함께 해주세요. 그 부탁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습니다. 마크와 소피아는 한글학교 등록 첫날부터 충격을 받았습니다. 복잡한 모음과 자음, 낯선 발음, 읽기도 힘든 문자들. 수업 시간 내내 벙찐 표정으로 앉아있던 부부는 수업이 끝나고 차마 서로 눈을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엠마는 유일하게 또래 친구들과 금방 어울렸지만 부모는 문화적 장벽과 언어의 벽 앞에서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이걸 우리가 해낼 수 있을까요? 마크가 한숨을 쉬자 소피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도 딸을 위해 포기할 순 없어 그날 밤 부부는 한국어 초급 책과 인터넷 동영상 강의를 찾아보며 함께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서툰 발음과 단어 실수를 반복하면서도 서로를 응원하며 다시 학교로 향했습니다. 3개월 후 마크와 소피아는 한글 학교에서 예상치 못한 위기를 맞습니다. 엠마가 엄마 아빠는 나 때문에 고생만 하는 것 같아 나 때문에 힘들어하지 마세요 라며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던 것입니다.
부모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엠마는 점점 자책감에 빠졌고 마크와 소피아 역시 지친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정말 옳은 선택을 한 걸까? 부부는 고민 끝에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받았습니다. 선생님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부모님이 한글을 배우려 하는 그 모습 자체가 엠마에겐 가장 큰 사랑의 표현입니다. 아이는 반드시 느낄 겁니다. 그 말에 두 사람은 다시 힘을 냈습니다. 딸을 위한 도전은 끝까지 계속되어야 한다는 믿음으로 이후 마크와 소피아는 한국어 공부를 더욱 체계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주말마다 한글학교 수업 외에도 한국어 회화 동아리에 참여했고 매일 밤마다 서로 단어 암기와 문장 만들기 퀴즈를 진행했습니다. 점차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같은 짧은 인사말부터 자신있게 말할 수 있게 되었고 엠마도 부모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엄마, 이제 발음이 좋아졌어요. 라는 엠마의 말에 소피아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작은 성공 경험은 부부에게 큰 자신감을 주었고 한국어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씩 덜어주었습니다. 어느 날 한글 학교에서 열린 전통문화 체험 행사에서 마크와 소피아는 처음으로 한복을 입고 김밥 만들기와 태권도 체험 수업에 참여했습니다. 한국 전통 음식의 깊은 맛과 예절, 태권도의 힘찬 기합소리에 두 사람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국 문화가 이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어요. 마크는 소피아와 함께 한국의 역사와 전통을 더 깊이 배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엠마도 부모와 함께 한국 설날 행사에서 윷놀이를 하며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 깊게 쌓아갔습니다. 한글 학교에서의 생활은 엠마에게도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친구들과 한국어로 대화를 시도하고 학교 발표 시간에는 자신이 배운 한국 전통 동요를 자신있게 불렀습니다. 특히 곰 세 마리를 노래하며 귀여운 율동을 선보였을 때 부모와 선생님 모두 박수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엠마는 자신이 한국인이라는 사실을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스럽게 느꼈습니다. 그녀의 자신감은 학교 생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마크와 소피아는 한글학교 학부모 모임에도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양한 배경을 가진 부모들과 교류하며 서로의 고민을 나누고 한국 문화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공유했습니다. 어느 날 한 학부모가 말했습니다. 우리도 처음엔 어렵고 두려웠지만 지금은 한글 학교가 두 번째 가족 같아요. 이 말에 소피아는 크게 공감했습니다. 한글 학교는 단순히 언어를 배우는 곳을 넘어 서로 다른 문화와 언어를 가진 사람들이 하나로 연결되는 따뜻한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한글 학교 학기를 마친 뒤 마크와 소피아는 엠마에게 중요한 결정을 전했습니다. 우리 가족이 한국을 직접 방문해보자. 엠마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부모를 꼭 안았습니다. 부부는 한국 여행을 위해 한글 실력을 더 키우기로 결심했고 여행 계획을 세우며 서울, 부산, 전주 등 한국의 다양한 지역과 역사적인 명소들을 엠마와 함께 공부했습니다.
이 여행은 가족 모두에게 한국이라는 뿌리를 직접 느끼고 이해할 수 있는 인생 최고의 경험이 될 것이었습니다. 드디어 한국행 비행기를 탄 마크 가족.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자 낯선 한글 간판들과 사람들의 대화 소리가 가족을 반겼습니다. 마크와 소피아는 여행 내내 엠마와 함께 간단한 한국어로 소통하며 식당에서 주문을 하고 지하철 노선도를 읽었습니다. 첫날 경복궁을 방문한 가족은 한복을 입고 기념사진을 찍으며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엠마는 한국 전통 문화에 대한 이해와 자부심을 더 깊게 느꼈고 부모 역시 그동안 배운 한국어가 실제로 통한다는 데 큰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부산으로 이동한 가족은 현지에서 입양인 지원단체가 주최하는 문화교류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엠마는 자신과 비슷한 한국 입양아 출신 영국 친구들을 만나 서로의 고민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마크와 소피아도 다른 입양아 부모들과 경험을 공유하며 깊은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한 선생님은 마크에게 말했습니다. 딸과 함께 한글을 배우고 한국까지 오신 것, 그것만으로도 엠마에게 평생의 사랑을 주셨습니다. 그 말에 부부는 다시 한번 딸을 위한 여정을 선택한 자신들의 결정을 자랑스럽게 느꼈습니다. 전주 한옥마을을 방문한 가족은 고즈넉한 한옥거리와 한지, 공예, 비빔밥 등 다양한 전통 체험을 했습니다. 엠마는 한지로 직접 만든 등불을 손에 들고 환하게 웃었습니다. 마크와 소피아는 전주에서 현지 가정의 전통 한식 만찬에 초대되어 김치, 된장찌개, 잡채 등 다양한 한국 요리를 맛보았습니다. 한국 음식이 이렇게 다양하고 깊은 맛이 있는지 몰랐어요. 마크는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가족 모두에게 한국 문화를 온몸으로 체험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여행이 계속되면서 마크와 소피아, 엠마의 한국어 실력도 눈에 띄게 향상되었습니다. 식당, 시장, 교통편 이용 등 일상생활에서의 대화를 시도했고 때론 서툴렀지만 현지인들의 따뜻한 배려 속에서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엠마는 카페에서 스스로 음료를 주문하며 부모에게 자랑스럽게 웃었습니다. 이제 한국어가 어렵지 않아요. 마크와 소피아도 소소한 대화가 가능해지며 한글 학교에서 배운 노력의 결실을 몸소 느꼈습니다. 여행의 마지막 날, 가족은 남산타워를 찾아 서울 전경을 바라보며 지난 2주간의 여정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엠마는 부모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이제 한국은 저에게 낯선 나라가 아니에요. 제 고향 같아요. 마크와 소피아는 엠마의 말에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들은 엠마가 자신의 뿌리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게 된 것에 감사했고 함께한 모든 순간이 가족의 유대감을 더욱 단단하게 했음을 실감했습니다. 가족은 약속했습니다. 앞으로도 한글과 한국 문화를 계속 배우고 또 올 거야. 영국으로 돌아온 마크 가족은 한국에서의 특별한 기억을 마음에 품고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마크와 소피아는 현지 한글 학교에 다시 등록하고 한국어 학습을 지속했습니다. 엠마는 학교 발표 시간에 한국 여행의 경험을 영어와 한국어를 섞어 자신있게 발표했습니다. 친구들과 선생님들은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마크 부부는 한국 식재료를 구해 집에서 김치찌개와 불고기를 만들어 가족 식사를 하며 한국 문화를 꾸준히 삶에 녹여냈습니다. 집안 곳곳에 한국 여행 때 찍은 사진과 전통 기념품들이 걸려 있었고, 이는 가족 모두에게 한국을 향한 애정을 상기시키는 소중한 상징이 되었습니다. 마크와 소피아는 한국어에 대한 애정을 이어갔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한글 학교 수업에 빠지지 않았고 평일 저녁에는 한글 책을 읽고 영화를 보며 발음을 교정했습니다. 엠마 역시 가족과 함께 학습에 참여했습니다. 어느 날 마크가 어렵게 감사합니다를 정확하게 발음했을 때 엠마와 소피아는 박수를 쳤습니다. 아빠, 이제 진짜 한국 사람 같아요. 라는 엠마의 말에 마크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모두 너 덕분이야, 엠마. 한국어 학습은 그들에게 단순한 공부를 넘어 가족을 하나로 묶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마크 가족은 런던의 한 한국 커뮤니티 행사에 초대되었습니다. 행사장에는 한국 전통 음식과 전통 의상 체험 부스, 태권도 시범 등이 펼쳐졌습니다. 마크와 소피아는 한복을 입고 기념사진을 찍으며 다시 한번 한국 문화의 매력에 빠졌습니다. 엠마는 태권도 체험장에서 자신감 있게 동작을 선보이며 박수를 받았습니다. 부부는 행사에 참여한 다른 한글학교 학부모들과 자연스럽게 어울렸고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며 지속적인 교류의 장을 열었습니다. 이 경험은 가족에게 한글과 한국 문화에 대한 지속적인 애정을 심어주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글과 한국 문화를 배운 경험은 엠마에게 특별한 목표를 갖게 했습니다. 중학교에 진학한 엠마는 나는 언젠가 한국에서 공부하고 싶어요 라고 부모에게 말했습니다. 마크와 소피아는 그 말을 듣고 감동했습니다. 그들은 엠마의 꿈을 지지하기로 했고 앞으로도 계속 한국어와 문화를 함께 배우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엠마는 학교에서 한국어 동아리를 만들어 같은 관심을 가진 친구들과 모임을 시작했습니다. 첫 모임 날 엠마는 여러분, 한글은 정말 아름답고 배우는 게 재미있어요 라고 소개했습니다. 그 모습에 마크와 소피아는 뿌듯함과 감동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마크 가족의 한국 문화와 언어에 대한 여정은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매주 토요일 한글 학교 수업은 물론 평일 저녁마다 한국어 학습 시간을 갖는 것이 그들 일상이 되었습니다.
엠마는 한글시 읽기 대회에 참가해 윤동주의 서시를 또렷하게 낭독하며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부모인 마크와 소피아도 지역 커뮤니티 센터에서 진행하는 한국 역사와 문학 독서 모임에 꾸준히 참여했습니다. 한글 학교에서는 마크 가족을 모범 가족으로 선정하여 수료식에서 특별 공로상을 수여했습니다. 이들의 노력은 지역 사회에 큰 영감을 주었고 지역 신문에 가족의 이야기가 실려 더 많은 사람들이 한국어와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주변 이웃과 친구들 또한 자극을 받아 한국어 학습을 시작했고 런던 한글 학교의 등록자 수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마크와 소피아는 엠마와 함께 매년 10월 한글날 기념행사에 빠짐없이 참여하며 전통 복장을 입고 행사장 곳곳에서 한국 문화를 소개했습니다. 엠마는 어린 학생들에게 한글 쓰기와 발음을 가르치며 자신감과 리더십을 키워나갔고 마크와 소피아는 한식 조리 체험 부스를 운영하며 김밥 만들기와 떡볶이 조리법을 알려주는 등 적극적으로 행사에 동참했습니다. 그들의 노력은 런던 한글 학교뿐만 아니라 영국 내 한글학교 협의회에서도 모범 사례로 소개되었고 더 많은 가족들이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배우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가족 모두가 서로의 노력을 인정하고 존중하며 한국과 영국이라는 두 문화를 함께 품은 삶을 살아가는 것에 큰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마크와 소피아는 엠마와 함께 매년 한글날 기념행사에 참여하며 그들의 노력이 지역사회로 퍼져나가는 것을 보며 보람을 느꼈습니다. 엠마는 고등학생이 되면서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가고자 하는 열망이 커졌습니다. 그녀는 학교에서 제공하는 국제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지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마크와 소피아는 딸의 용기 있는 선택을 전폭적으로 지지했습니다. 엠마는 이제 한국에 가서 제 뿌리를 더 깊이 알고 싶어요. 한국에서 직접 배워보고 싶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를 위해 엠마는 매일 한국어 회화 연습과 한국 역사, 문화 공부에 매진했습니다. 주말마다 한국어 드라마와 예능을 시청하며 회화 실력을 키웠고 온라인 튜터와의 수업도 병행했습니다. 부모 역시 딸의 목표를 함께 응원하며 한국어 회화 연습에 참여하고 함께 한국 요리를 만들며 문화를 자연스럽게 익혔습니다. 마크와 소피아는 엠마가 준비하는 서류와 자기소개서 작성, 면접 준비까지 전폭적으로 도왔습니다. 엠마는 학교의 추천서와 성적 증명서 그리고 자신이 작성한 진심 어린 지원서를 제출했습니다. 드디어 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 가족 모두가 눈물을 흘리며 기쁨을 나눴습니다. 엠마는 친구들에게도 자신의 꿈을 이야기하며 같은 꿈을 가진 친구들과 스터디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엠마의 도전은 단순한 유학이 아닌 자신의 뿌리를 찾고 세계 속에서 성장하기 위한 여정이었고 마크와 소피아는 그런 딸의 성장을 자랑스럽게 지켜보며 변함없는 지지와 사랑을 보냈습니다.
출국을 앞둔 날 마크 가족은 런던 한글 학교에서 열린 엠마의 환송회에 참석했습니다. 행사장에는 학생과 학부모, 교사 등 많은 이들이 모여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엠마의 용기와 노력을 축하했습니다. 선생님은 엠마와 마크 가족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라고 말하며 가족에게 감사장을 전달했습니다. 마크와 소피아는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한글 학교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지금의 행복을 몰랐을 거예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엠마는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무대에 올라 또박또박 한국어로 인사했습니다. 여기에서 배운 사랑과 희망을 한국에서도 전하고 올게요. 객석에서는 뜨거운 박수와 환호가 이어졌습니다. 가족은 이후 함께 한글학교 앞마당에서 기념사진을 찍으며 소중한 추억을 남겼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가족은 거실벽에 걸린 한국 여행 사진들을 보며 지난 여정을 되새겼습니다. 이제 우리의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야. 마크가 조용히 말하자 소피아와 엠마는 따뜻하게 웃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어와 문화를 배우는 과정은 가족의 유대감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앞으로도 이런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